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오늘은 악귀문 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악귀문을 하기 위해서는 전투력 삼만 이상을 맞춰주시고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메뉴창에서 도전 컨텐츠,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를 누르면 악귀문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참여하기를 눌러줍니다. 그래서 여기 나오죠. 입장 레벨 육백 레벨 이상, 육, 칠 차 승급, 팔 차가 되면 못하나 봅니다. 어, 어쨌든 그거는 추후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그리고 입장 전투력은 삼만 이상, 입장 시간은 언제나 되고 총 네 명까지 그룹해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. 아, 또 우리 유찬 기자가 참가비가 십만 원이라고 또 하네요. 어, 좀 한번 볼까요? 여기 줄어드는지? 자, 천구백십만 원 있거든요. 딱. 어, 악귀문. 중기촌의 악령이 꿈에 나타난다고 악령으로부터 자유롭게 해달라고 하네요. 도와드린다고 합니다. 악귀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밀서를 주겠네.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. 어, 그러네요. 어, 역시 유찬 기자 정확합니다. 명을 받들겠습니다. 일주일에 이 회만 입장이 허용됩니다. 역시 역시 고랩, 고랩티비. 자, 여기서 악귀문 왕의 밀서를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악귀문 입장 엔피씨를 왕의 부탁을 받고 오셨군요. 어쩌다가 이곳이 이렇게 변했는지 악령이 들끓는 이곳의 정화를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아니요, <laughs> 설명 안 듣겠습니다. 바로 입장할게요. 입장. 얘는 보면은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그냥 나아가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갓 주술사기 때문에 그냥 이동해서 두 번만 눌러주면 아주 쉽게 몹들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. 아, 주술사 너무 좋네요. 막말로 영술, 뭐 전사, 다른 캐릭이었으면 제 손으로 이거 이렇게 빨리 못 돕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주술사라. 여러분들 주술사 하세요. 마력방패를 외우, 외우고 올 걸 그랬나요? 이렇게 <laughs> 피가 까이죠? 네. 영술이 최고입니다. 어, 우리 빵귤유찬 과로 영술, 영술 찬양자. 얼마 전에 도깨비탐 사셨다고 매일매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사실 제가 뭐 승급전, 뭐 승급 실패 이렇게 나오는데 저런 거 사실 몰라요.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하는 겁니다. 어, 더 자세한 정보는 저보다 더 고수분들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. 승급 저게 뭔지 몰라요. 그냥 이렇게 가면서 죽일 뿐이에요. <laughs> 어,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이거 맞잖아요. <clears throat> 뭐 승급하면 안 되고 그런 거 있어요? 빵글유찬 뭐 이거 팁 있나요? 뭐 승급을 해야 된다, 안 해야 된다, 승급을 하면 어떻게 된다, 없죠? 그냥 하면 되죠. 되는 대로. <laughs> 어, 유튜브 영상을 찍는다면서 오히려 유튜브 영상 찍는 사람이 질문을 하고 있어요. 그냥 저는 입장하는 방법과 그냥 이런 곳이 있다 이렇게 어, <laughs> 새로 바람의 나라를 시작한 분들에게 소개하는 정도로 어, 컨셉을 잡겠습니다. 아니, 모르는 걸 어떡합니까? 그렇지만 바람의 나라는 재밌다. 잘 몰라도 갈 수가 있네. 갈 수 있네. 어우, 너무 편안하다. 구 번만 누르면 된다. 아, 쾌적하네요. 아주 사냥이. 아, 행복해. 아, 진짜 주술사 한 번 하면 다른 직업 못 하겠네요. 그냥 구 번만 누르면 다 죽으니까 이거 뭐 너무 편하네요. 그리고 주술사가 멋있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영술이 최고.
이게 왜 직발 시전에 십자가 안 나갈까요? 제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직발 시전 쿨일 때 십자가 안 나가요. 이게 행동조합을 직발이랑 같이 해놨을 때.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. 이렇게 직발하고 직발 쿨이 아닐 때는 나가는데, 어? 행동조합을 직발하고 십자를 묶어놨거든요. 근데 지금 직발 쿨이죠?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나가네요. 지금은 또 뭐 약간 컴퓨터 고장났을 때 컴퓨터 기사분 부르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가능한데요. 근데 왜 제 체력이 이렇게 내려가나요? 귀문부육고 개쎄네? 왜 이렇게 세? 귀문부육고 체력 깎이는 거 봤죠? 야, 한약을 좀 도핑을 하고 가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좀 손도 딸리고 괜히 저 들어가서 죽으면 지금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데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. 마지막 한 번까지 출발합니다. 뭐야? 아, 설명 아까 안 눌렀어. 들어가서 한번 죽어봐요. 안됩니다. 저 체면이 아무리 제가 어, 발인이라고 해도 진짜 여기 악기문에서 죽을 순 없죠. 그렇습니다. 그럼 빵귤유찬이 또 얼마나 놀릴 겁니까? 악기문에서 죽었다고. 그렇습니다. 어, 뭐야? 이름 잘못 왔어.
야, 오조를 줘? 진짜 많이 주네. 그치? 가면 안 되나? 여기 하나 더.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휴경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? 저 휴경 때문에 사실 악귀문 컨텐츠를 찍은 건데 휴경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. 아, 저기 반짝. 못 가네. 아, 가졌다. 쓰지 않았나? 일.
약간 가성비 사냥은 어, 일주일에 요강을 일곱 개를 주잖아요? 그러면 아, 이거 악귀문 영상을 찍고 있어서 좀 하기 뭐한데 제가 사냥을 안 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. 니나노 두 개랑 요강 일곱 개잖아요, 일주일에. 그러면 요강 세 개, 니나노 하나, 요강 세 개, 니나노 하나, 출세 물약, 출세 그 출세가도 경험치 물약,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딱 키고, 키면 한 시간이니까 사십 분 시련, 그리고 나머지 시간 악귀문, 악귀문 두 번이니까 그렇게 하면 아주 야물딱진 사냥 시간이네요. 딱 일주일에 두 시간. 만약에 안 한다면 사냥을 많이 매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일 쓰는 게 이득일 텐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조금 좋을 것 같네요. 드는 생각이. 영술 최고! 고장난 라디오 하나 추가됐어요. 영술 최고로. 이렇게 악귀문을 다 완료를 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